안녕하세요. 노목입니다 피파 18 선수 커리어 모드 제 33화입니다. 네, 33화는 유로 예선으로 시작을 하겠, 하겠습니다. 여느 때보다 치열한 유로 예선, 잉글랜드가 1위, 스웨덴이 2위를 달리고 있는 가운데, 하필, 네, 친구이자 라이벌, 덴마크를 만나게 됩니다. 과연 덴마크를 상대로 멋진 모습을 보일 수 있을까요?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이킹의 후예들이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유로 예선, 스웨덴과 덴마크의 경기입니다. 네, 덴마크가 워낙 강해서 저번에 정말 치열한 경기를 펼쳤었죠. 예, 스웨덴이 어쩌면 난적일 수도 있고 라이벌일 수도 있는 덴마크를 맞이해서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까요? 지금은 승점 2점 차라서 한 번의 패배로 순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스웨덴의 국가연주입니다. 다음은 덴마크의 국가연주입니다. 예, 바이킹 더비의 결말은 어떻게 될까요? 그럼 빠르게 경기를 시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이 스웨덴, 오른쪽이 덴마크입니다. 오우 지금은 예 하마터면 이게 실점으로 이어질 뻔했습니다 일단 예 덴마크의 코너킥 찬스 나름 위협적이었긴 했지만 무의의 그칩니다 크리스토퍼가 예, 여기서 볼을 뺏기네요. 좋아요 하마드. 하마드. 슛 예. 지금은 정직한 슈팅이었네요. 아, 지금, 오, 침투 패스, 위협적이었네요. 아, 이거, 패스가 다행히 길었네요. 어, 지금, 패스 아주 잘 이어지고 있는 덴마크. 예, 지금은 빗나갔네요. 아, 예. 또 소유가 됐어요? 예, 지금은 좀 자신이 없었네요. 또 배급하는 걸 찾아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은, 오, 지금 왔다리 갔다리, 예. 아 이거 슈팅 못 때리게 해야죠? 오. 아 지금은 네, 덴마크의 아기자기한 패스에 당할 뻔했습니다. 예 지금 은 반칙입니다. 이거 경고가 당연히 나오죠? 예 크리스토퍼 강은 더 가, 강한 징계를 줘야 된다고 항의를 합니다. <laughs> 지금 프리킥입니다. 좋아요. 슛! 지금은 막혔습니다. 크리스토퍼가 패스. 슛! 들어갔어요! 야 후반전에 크리스토퍼 강이 이렇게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패스가 상당히 좋았네요. 예. 다소 먼 거리였다가, 다소 먼 거리인데, 이렇게 떨어뜨리는 득점 슈팅 좋았습니다. 크리스토퍼 강의 득점으로 스웨덴이 1대 0으로 앞서게 됩니다. 과연 이한점 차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좋아요, 여기서 슛! 어, 지금은 네. 뭔가 사인이 안 맞았어요. 덴마크도 이대로 질수 없다는 입장이죠. 에릭센, 에릭센이. 오. 아, 이건 이 슈팅 충분히 위협적이었습니다. 크리스토퍼가 슛. 오 꼴대를 맞췄습니다. 아, 이게 쇠기포가 될뻔 했네요. 빠르게 움직이는 크리스토커가. 좋아요. 오프사이드가 서는 데네요. 예. 오오, 지금은 태클. 아. 아왜 측면에서 슬라이딩을 해서 예 역시 라이벌은 라이벌이네요 이건 측면 수비의 실수입니다 계속 붙여줄 필요가 있는데 왜 이런 네 이건 측면 수비의 완전한 실수였습니다 예잘 넣었네요. 덴마크가 승부를 원점으로 만들게 됩니다. 좋아요. 역전에 성공합니다. 아, 역전보다는 다시 앞두는데 성공을 하네요. 예, 크리스토퍼가 이럴 때 히어로가 되네요. 예, 라이벌 덴마크를 이렇게. 무너뜨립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예, 덴마크가 수비가 허술했고 예, 슈마이케를 맞고 들어간 것 같습니다 건드려맞자 이렇게 쏙 들어가게 되네요 크리스토퍼 강이 예 유로 예선에서만 9건에 넣었네요 2대1입니다 어 여기서 헤트트릭입니다 이야 <laughs> 이 크리스토퍼 강이 형제를 상대로 헤트트릭을 올리네요 형제에게도 자비는 없었습니다. 네, 덴마크 원정 팬들은 상당히 기분 나쁘겠어요. 예. 형제를 이렇게 무너뜨립니다. 뭐 유로 본선 행 앞에선 형제도 없습니다. 형제 덴마크의 비수를. 가슴팍에 기술을 꽂아놨습니다. 3대1입니다. 예. 크리스토퍼강의 활력으로 예. 스웨덴이 3대1로 이겼습니다. 상당히 인상적인 경기를 펼쳤네요. 맨시티에서도 에이스, 스웨덴에서도 에이스. 굉장히 멋진 활약 여러번 보여줬습니다 평점 9.6 받았고 예 굉장히 재밌었던 라이벌전 이었습니다 예 폴란드가 잉글랜드를 1대1로 잡아버렸네요 예 그렇습니다 유로에선 참 예측불입니다 1위였던 잉글랜드가 폴란드전 패배로 탈락위기에 몰렸습니다 예 스웨덴은 이제 다음 상대를 상대를 해봐야겠죠? 불가리아 원정. 만만하게 봐서는 안될것 같습니다. 불가리아도 어느 정도는 저력이 있으니까요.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볼까요? 예. 월드컵 진출을 향한 스웨덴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불가리아를 상대를 하게 되네요. 예. 불가리아 전에서 저번에 홈에서는 2대0으로 이겼었는데 이번에는 어떤 경기 결과가 나오게 될까요 자 순위표가 나오려나요 네 이번엔 폴란드의 추격도 부리혀야 됩니다 불가리아의 국가인주입니다 다음은 스웨덴의 국가인주입니다 이번엔 불가리아 원정. 무난한 선두를 위해서는 이번 원정에서 승리를 거둬야 됩니다. 그럼 경기 시작을 해 볼까요? 아 여기서 패스 참 좋았어요. 오. 예 중앙으로 패스 잘 내줬는데 아깝고요. 예. 거둬내는 불가리아입니다. 크로스 일단 패스 슛아 너무 파워가 센네요 오 유격 예아 이거 너무 뭐 의욕만 앞섰네요 저번 경기에 해트 트리거해서 그런지 몰라도요 오 지금은 태클이 너무 강했어요. 퇴장이 아닌 걸 다행으로 여겨야겠죠. 에크달 강한 태클 때문에 경고를 받았습니다. 불바리아 저로의 찬스를 얻었는데요. 직접 슈팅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오, 지금 좀 위협이 됐어요 순간. 걷어냅니다 크리스토 아하! 지금은 볼을 놓쳤어요 벨 예서! 슛! 오예 지금은 키퍼가 아주 잘 막았습니다 예, 원하는 방향의 코너킥 세트 피스가 아니었습니다. 슛! 오! 예. 두드리고는 있지만 계속 득점이 안 나와요. 이 답답한 상황 깨뜨려야죠! 오, 야하! 예. 골대를 맞았습니다. 그 뒤에 슈팅도 골키퍼정면을 향했고요. 하마드, 하마드, 하마드. 슛! 아, 예, 지금 불가리아가 잘 맞고는 있어요. 슛! 또 골대요. 아, 야, 이거 계속 골대를 맞추네요. 오우! 예, 굳이 펀칭을 해야 할 필요가 있겠 겠나 싶습니다. 오, 이번 건 상당히 위험했네요. 아, 여기서 잘 파고들었고 이번에도 골키퍼 선박. 여기서 득점 만들어내 봅시다. 슛, 뜨었어요 예. 네, 지금은 크리스토퍼 강이 드디어 득점을 올렸어요. 오우, 이거 넣기 어렵게 자세가 되어 있는데, 역시 헤더 장인입니다. 헤더 마스터, 크리스토퍼 강, 마스터라서 행복가요. 행복간행복은 헤더 마스터의 득점으로 스웨덴이, 1대0으로 앞서갑니다. 어, 위기예요, 위기예요, 위기 이기 상황. 오, 기퍼의 세이브 덕에 실점 상황 막을 수 있었습니다. 오, 야, 야 이번에도 위험했어요. 불가리아 코너킥 상황. 예. 와, 예, 키퍼의 세이브 열전이 아니었으면, 동점 내줄 뻔 했습니다. 예, 불가리아. 공격이 점점 살아나고 있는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막아내야죠. 예. 코르킥을 조심해야 됩니다. 불가리아가 공중불 제공이 잘 되어 어요 예. 불가리아, 불가리아의 공격이 무산이 됩니다. 거리가 있습니다만 슈팅을 시도할 수 있겠어요. 다행히. 빗나갔습니다. 오, 여기서 패스 좋았어요. 좋았어요. 슛! 아, 에크다. 너무 부정확한 슈팅이었네요. 막판에 불가리아가 몰아붙이려고 합니다. 오! 예. 큰일 났던 상황들이 자꾸 나오네요. 예. 와, 지금도 꽤 아찔했습니다. 이게 마지막 공격이 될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불가리아 세미라이 불, 네 모자랐고 스웨덴이 1대 0으로 승리를 거둡니다. 당연히 조선도를 지켜냈고요. 평점 8점 받았고 경고 받은 건 다소 아쉬운 부분이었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여전히 유로에서는 혼돈 그 자체네요. 예. 이제 리그로 돌아와서 웨스트햄과 경기를 펼칩니다. 과연 웨스트햄을 상대로 맨시티가 상승세를 계속 탈수 있을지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예, 런던 스타디움입니다. 웨스트햄과 경기를 펼치는 맨시티. 예. 웨스트햄도 호락호락한 상대가 아닌 건 이 피해를 본 사람들이라면 아, 누구나 아는 사실이죠. 중위권 팀이네요. 예. 충분히 위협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토트넘의 추격을 뿌리치려면 승점 3점이 필요합니다. 그럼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 슛! 아. 귓노환이 아... 잡았어요. 일단. 곤란, 빈도가... 예, 여기서 뺏기네요. 웬만해선 안 뺏겨요. 아, 지금 오프사이드 위치에요. 그리고 아까 상황 때문에 빈도관이 경고를 받았습니다. 어떤 상황인지 리플레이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걸 경고를 줄뻔 했을까요 오예 측면에서 상당히 위협적이었어요 걷어냅니다 카세스 슛! 오! 지금은 패스 과정이 아쉬웠는데 말입니다. 아, 여기 위기네요? 예, 웨스트는 예, 상당히 위협적이었고, 치차 리토네요. 치차 리토가 득점을 했습니다. 네, 레버쿠젠에서 웨스트햄으로 옮긴 치차리토 네, 지금 잘 파고들었어요 이거 침투패스도 워낙 좋았고요 에데르송이 막으려고 안간힘을 썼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은근히 웨스트햄이 분위기 잘 타면 홈깡패로 변모할 수 있는데 어쨌든 1대0입니다 카세미로, 크리스토퍼가. 아, 어 지금은 아, 또 아, 부정확한 아, 슈팅이 나왔네요. 타나. 아, 아, 오, 굴절이, 아, 굴절이 아, 돼서 에데르스한테 안겼습니다 아, 공을. 아, 지금은 좀 위기 상황이었습니다.

점점 여유를 잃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웨스트엠은 여유롭게 볼잘 다루고 있고요. 어! 지금은 수비 실수했고요. 크리스토퍼가 아! 지금 은데 네, 패스가 확 싫지 않았어요. 네... 이대로 패배가 확정이 될것 같습니다. 예. 네. 확실히 웨스트햄이 홈 깡패 기질이 있었고 결국 1:0으로 대 졌습니다. 여러모로 아쉬웠던 경기. 네. 이번에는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아, 이거 A 매치의 경기. 이대로 지면 안 되는데 말이죠. 다른 대회도 있고. 그래도 이번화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놀먹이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와 티스토리 유튜브 채널 많이 구독해주시고, 네. 알람 설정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 여기서 물러놓도록 할게요. 감사드립니다.